안녕하세요, 짐바디케어입니다. 오늘은 어서와 지압은 처음이지 하체 비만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를 같이 공유해 보겠습니다. 이걸 왜 하냐고요? 여름에 짧은 바지나 짧은 치마 입고 싶다, put your hands up. 린넨이나 슬릭스 입으면 되지, 상관없긴 한데요. 여름의 매력에 조금 더 빠져보시려면 follow me. <laughs> 내 다리가 elephant leg라고 생각이 되시면 어디를? 바로 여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양구혈입니다. 양구혈은 무릎 바깥 위에서 5cm 위에 있습니다. 자, 요 정도가 되겠죠. 여기가 바로 양구혈. 촥촥 눌러주세요. 자, 무지 외반증이나 평발분들 하체비만 오기 쉽습니다. 지금 바로 내 발을 봐주세요. 두 번째, 독비혈입니다. 독비혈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안에 들어간 곳이 있습니다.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이 부분, 여기를 촥촥 눌러주세요. 운동 부족도 하체 비만이 오기 쉽죠. 꼭, 꼭 운동도 하셔야 됩니다. 안 하시면 안 돼요. 세 번째, 풍시혈입니다. 풍시혈은 일반적으로 차렷 자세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, 아, 욕 아니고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손가락이 닿는 부분, 욕 아닙니다. 요 부분입니다. 일반적으로 차렷을 했을 때 여기를 촥촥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풍시혈. 와우. 그래도 여름엔 짧은 바지, 짧은 치마가 입어줘야죠. 자, 이 세 가지 혈자리를 틈틈이 눌러주시면 하체 비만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핵심 요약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끝.